네, 안녕하십니까. 추영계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정적분에 대한 내용을 같이 한번 봐볼 건데요. 저번 시간에 이제 구분구적법의 내용을 보면서 이제 어떤 것이 이제 정적분의 넓이를 구하는 방식을 보았잖아요. 이제 오늘은 그거에 관한 정확한 정의하고 어떻게 해서 걔네들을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죠. 맨 처음에 우리가 정적분이라고 하는 것이 그 구분구적법에 가지고 이제 만들어지는 원칙인데, 그 구분구적법이 이거였어요. 저번 시간에 배웠던 구분구적법은 이렇게 해서 그래프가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그 그래프를 이제 몇 등분을 시키냐면 여기 A서부터 B까지에 있는 면적을 구하기 위해서 걔를 몇 등분이요? 정확히 쪼개는 n등분을 쪼개가지고 사각형을 만들었던 방식을 이제 구분구적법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꼭 그거를 정확하게 n등분 시켜서 사각형을 만들 필요는 사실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식으로 정적분을 정의할 수 있는지 한번 볼 건데요. 우리 맨 처음에 그 구간을 나눌 때, 즉 A서부터 B까지의 구간을 나눌 때요. 걔네들을 어떻게 나눌 것이냐면요. 걔네들을 임의의 점 제가 이제 적절하게 최대한 오차가 적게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해서 마지막에 n개로 쪼갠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얘처럼 델타의 x의 1의 값이라는 것은 뭘 뜻하는 거냐면 x1 빼기 x0를 뜻하는 거고, 델타의 x2라고 하는 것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x2에서 뭘 빼는 거죠? x1을 뺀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 델타 xn이라고 하는 것은 뭘 의미해? xn에서 빼기 x의 n-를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쪼개게 되면 걔네들 A하고 B라고 하는 것을 n개에 관한 구간으로 쪼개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구간을 우리가 일명 뭐라고 하냐면 분할이라고 얘기하고요. 분할. 분할을 얘기하고 그 분할을 영어로 파티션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일반적으로 얘네들 값들 다 뭐라 잡냐면 절대값 P라고, 그냥 P라고도 잡기도 합니다. 파티션의 약자. 그랬을 때 우리는 첫 번째 구간을 이런 식으로 나눌 수 있다는 건데, 중요한 것은 얘네들이 각각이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다는 게 얘네들의 특징이 될 거예요. 맞죠? 첫 번째는 걔네들의 파티션이 될 것이고, 두 번째 특징은 무엇이냐면 이런 것이 갖고 있어요. 얘가 첫 번째에 있는 용어고, 두 번째 용어는 무엇이냐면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구분구적법의 특징은 그 높이를 앞에 점을 잡거나 뒤에 점을 잡거나 둘 중에 하나를 잡았었죠. 근데 우리가 얘기하는 정적분의 정의에서 필요하는 걔네들 높이는 어떤 거냐면 거기 x0하고 x1에 있는 임의의 제가 오차가 가장 적을 것 같은 점을 찾는 거예요. 그 점이 예를 들어서 여기입니다. 여기라고 했을 때 걔를 뭐로 잡냐면 x1의 스타라고 이렇게 잡습니다. x1의 스타. 한마디로 오차가 가장 적게 나올 것 같은 점을 높이로 잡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네들처럼 x1하고 x2 중에서 제가 임의의 점을 하나 잡아서 걔를 x2의 스타라고 잡는 겁니다.
마지막에 여기에 있는 점도 뭐가 되냐면 뭐가 되죠? 임의의 점 잡으면 xn의 스타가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죠. 저 x1의 스타하고 x2의 스타하고 xn의 스타는 제가 어떤 점이죠? 그 구간 안에 있는 임의의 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을 다시 정의하게 되면 임의의 xi의 스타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 있는 것이 되냐면 xi하고 x의 i 플러스 1 안에 있는 점 중에 제가 고르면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점 중에 임의의 하나이기 때문에 걔네들에 있는 xi의 스타를요, 제가 임의의 뽑은 점이라고 해서 뭐라고 하냐면 표본점이라고 얘기합니다. 표본점을 일명 샘플 포인트라고 얘기하는데 걔네들 표본점이라고 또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크게 정의는 여기서 보할 수 있는 거는 첫 번째 나누는 거, 그 나눠지는 그 구간을 우리가 분할이라 얘기하고, 그다음에 그 구간 안에서 임의의 하나의 점을 잡았다고 했을 때, 그 높이가 만드는 점을 잡았다고 했을 때 그 임의의 점을 임의의 점에서 뽑았다고 했기 때문에 표본점이라는 말로 표현하게 될 겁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직사각형의 넓이를 어떤 식으로 유도할지를 봐야 될 건데요. 그 다음에 한번 이제 그림을 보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얘처럼 이제 A서부터 B까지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직사각형 넓이를 이제 나눠서 쪼갤 건데요. 이런 식으로 먼저 생각하면 돼요. 맨 처음에 A서부터 B까지를 얘 같은 경우는 5등분을 시킨 거죠. 5등분. 어떻게? 여기서 이 부분을 x1, 이 부분을 x2, 이 부분을 x3, 이 부분을 x4. 그럼 이 부분은 뭘로? x5로 쪼개서 5등분을 시켰다는 뜻이죠. 맞죠? 근데 걔네들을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네들은 이 구간은 꼭 같을 필요는 없다고 했어요. 맞죠? 이 구간 같을 필요는 없다고 했고, 그 다음에 제가 적절하게 있는 표본점이라고 하는 건 잡는다고 했죠? x1의 스타, x2의 스타, x3의 스타, x4의 스타, x5의 스타라고 하는 표본점을 잡으면서 걔네들을 높이로 잡고 있는 하나의 직사각형 이렇게 만들 겁니다. 이렇게 만들고 얘를 높이로 잡고 있는 직사각형, 얘를 높이로 잡고 있는 직사각형, 얘를 높이로 잡고 있는 직사각형, 얘를 높이 잡고 있는 이게 직사각형의 모양을 만들 겁니다. 맞죠? 그래서 걔네들의 합을 구하는 것이 우리의 주 목적이 된다는 거죠. 맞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세 번째 용어는 리만 합이라는 말이 있어요. 일명 리만 sum이라고 얘기하는데 걔를 리만 합이라고 얘기하는 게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적분을 만든 사람이 리만이기 때문에 리만 합이라는 말이 있는데 그 리만 합의 의미는 이런 것을 뜻할 수가 있어요. 어떤 거냐면 얘네들의 직사각형의 넓이를 모두 합한다는 것을 리만 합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있는 것을 어떻게 할 거냐면 델타 x0라고 하는 것이 가로가 될 것이고 델타 x1이라고 하는 게 가로가 될 것이고 세로라고 하는 것은 f의 x1의 스타, 즉 여기 있는 이거에 관한 함수값이 이제 세로가 되겠죠. 이게 첫 번째는 직사각형 합이 될 것이고 두 번째는 델타 x2로 잡게 되면 여기에 있는 이것이 될 것이고요. x2 스타에 관한 함수값이 두 번째 값의 세로가 되죠.
이런 식 가다가 마지막에 뭐가 되냐? n번째 할 때는 델타 xn, 그 다음에 f의 xn의 스타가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1부터 n까지 합이기 때문에 우리는 걔네들을 시그마로 나타내서 표현할 수 있죠. 그럼 시그마 나타내면 시그마의 k가 1부터 n까지 어떻게 쓰냐면 델타 xk, 그 다음에 f의 x의 k의 스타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처럼 가로하고 세로의 곱으로 모두 싹 더해져 있는 그 직사각형의 합을 뭐라고 하냐면 리만합이라고 얘기합니다. 리만합. 근데 중요한 것을 봤더니 얘네들의 구간의 값은 항상 무슨 값을 갖냐면요, 양수 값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왠지 아세요? 뒤에서 앞에 거 빼고 뒤에서 앞에 거 뺀 거기 때문에 양수 값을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얘네들의 리만합의 양수와 음수를 결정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여기 뒤에 있는 함수값들이 결정합니다. 이 함수값들이. 그렇기 때문에 거기 있는 함수가 얘처럼 x축보다 위에 있을 때는 다 무슨 값? 양수값을 가질 수밖에 없을 거고요. X축보다 밑에 있기 때문에 함수값 자체가 음수이기 때문에 무슨 값? 마이너스 마이너스 값 갖고 x축보다 위에 있으면 플러스 값을 갖는다는 것까지도 기억하시면 우리가 이해하기 좀 더 쉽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리만합에 대한 내용을 좀 봤고요. 이제 본격적인 이제 정적분의 정의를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합시다.